저기 한 명 나감.
이, 일. 일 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퍼지 퍼지.
경환이 들어오면 되겠구만.
여기서
지금 게임 켜놓고 어디 간 거 같은데? <laughs>
네. 아.
혼자는 싫은데.
인생은 혼자다. 유사. 아, 따가워. 야, 동, 동수야, 저리 가.
나 왜 전멸이 하나밖에 없었지?
생명력 두 개를 썼기 때문입니다. 파랗게 안 돼요?
오케이.
자리야 봐.
맥크리 소리.
어어어.
우주 필.
음.
아, 나 이렇게 렉이 걸.
네.
호가 못 끌 것 같은데 느낌이.
얘네 방으로 들어오는데?
디바 끌어라 봐. 홍광 빠지고.
오, 살았어.
오른쪽 오른쪽 밑에서 뭐 들어온다.
대박.
왼쪽에 겐지.
아주 좋아.
왼 자리야. 차 내려와.
아, 프레임 왜 이러냐?
자, 어디까지 했더라?
솔저 나왔어요.
오, 개가 좋은데?
트레이서 나와요.
훨씬 낫네.
비트 곧 와. 와, 뽕검, 씨. 아, 네. 다 왔는데 아깝다.
아이고, 이거는 그냥 뺄게요.
빼, 빼, 빼. 어, 빼.
비트를 쓰다가.
궁 아끼자. 궁 아끼자.
아, 안 왔어. 필인.
다시 가볼까?
아, 뺄걸 그랬나? 우리 앞에 누구지?
응, 나야?
빨리.
살아요.
너무 늦게 죽으시는 거 아닙니까?
죄송요.
저기 자리야 궁 안 썼으면 궁 있음. 오, 나이스!
아, 이제 나왔다. <laughs> 쟤 어디 가냐?
나이스.
왜, 왜 저리로 가고 있었지? 바로 들어가 봐.
오케이.
내 마음이야.
많이 위험한데.
아나필, 아나필.
어?
뭐요?
자폭은 좀.
다시 싸워볼까?
나이스. 아, 메카 이거 사네.
우리 디바 나와야 돼. 거기 캐 안 돼.
시간 딱 맞췄어.
돌아와, 돌아. 그쪽으로 돌아.
메르시 나왔고.
어이구. 미안 미안 미안. 내가 무리했어.
디바 빼.
오!
여기서 나를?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왼쪽에 솔저.
팽이님, 그, 글로 빠지면.
음, 역행 있어. 힐 밴이야. <laughs>
거점 안에 송 하나?
아나, 반피.
쏠자. 거점에. 솔맥. 아이, 맞았네.
아유, 맞아.
씨.
솔저 필, 솔저 필.
맥크리도 피. 아유, 맥 꼭 맞았어.
<gasps> 엄청 빠르구나.
아씨.
아이고, 궁 다 빼자, 그냥. 얘들아, 나 죽여줘, 얼른.
디바 빼봐, 일로와. 디바 일로와.
주인공
응? 자살 글루?
오바였다.
리퍼 나왔다.
리퍼 나왔네.
리퍼 했네.
엄청 빡쳤나 본데?
훨씬 낫네.
오우, 씨, 맥크리 봐라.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디바 딸피.
코코아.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우리 디바.
여러분 이제 슬슬 가야 됩니다.
오케이.
응.
아주 좋아. 시간 바닥
오케이.
즐기는데?
디바 케어 받아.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아, 잔다. 와, 대박이다.
와, 석양.
야, 이걸 재우네.
전방.
리퍼 필, 리퍼.
디바 필이야.
아이고.
아이고.
아, 씨.
아, 나이스. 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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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good. Focusing, focusing.
아,
Focusing.
나 많이 버텼어. <laughs>
나 리퍼 봐볼게.
와, 리퍼, 씨. 아직 맥클이 없어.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안아볼게.
아, 나 큰일 났다. 아.
아, 뒤에 맥크리.
까비.
아이고, 아깝다. 포커싱이 안 된다.
음.
힐 막.
여기는 맥크리.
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
오리사, 오리사오가 해볼래?
오리 오리. 아, 녹화 안 했잖아.
약자의 녹화됐을지도.
응?
딱딱 따그닥 딱딱.
따그닥 따그닥 따그닥.
어.
낙사, 낙사 메타. 파라다.
파라.
이거면 되겠.
맥크리가 알아서 하겠지.
파라 잡아줘요.
아 근데 파르시는
파라 먼저 봐줘. 나 여긴 맥르시니까.
아 쟤네 맥크리 됐네. 어이씨.
아이씨.
인첸 파라는 거리를 잘 안 줘.
메카 터뜨렸고.
맥크리 케어하러 왔어.
아,
나이스.
오른쪽에 파라 등대.
어, 뭐야. 아, 맥크리 뭐야.
메르시 살려요. 원숭이 살렸고. 거점. 한 번만. 아.
아직 덜 끝난 것.
살려, 잡아줘.
안 돼.
다음에
잡아줘! 아니, 이제 안 잡아도 돼요. 어, 나이스.
잡았어.
잡았다. 바로 가면 되겠다.
오케이.
미안하.
바로 가봐.
확인.
하나, 하나 땡길 준비해요.
체니 갖고 오는 것 같은데 파라광.
의사가 필요한가요?
오리사 케어 중.
어, 나이스.
왼쪽에 메르시. 오른쪽에 석양. 아, 씨.
아.
메르시한데
머리 위에.
많이 잘랐는데 못, 못 들었는데.
윈스가 비비고 있어.
윈스턴, 윈스턴. 거점에 윈스턴 정리해야 돼.
아.
케어 좀, 케어 좀. 정면에 맥. 나이스. 좀 앞으로 가자. 이러지 마. 이봐봐.
아 진짜 무시 진짜.
어우씨.
아, 케어 받았다.
에임 너무 흔들리네.
야, 우리, 우리 갈렸어, 지금. 좀 갈렸어.
입구로, 입구로.
거점, 거점.
여기 솔저로 바꿨어요. 파라 빼고.
오케이.
우리도 파라 빼야 돼요.
음.
윈디.
새 사람이 된 기분. 기다리시. 이거면 되게.
나이스.
와, 루시오 궁이 살렸네, 저거.
나이스.
에스 메르시 짤. 솔저까지 봐.
루시우 뒤쪽에 필.
잠깐 멈추시지.
나이스.
이제 알아먹겠나?
나이스.
제 엉덩이로 뛰었어.
루시우 따로 케어 안 할게요.
음.
왼쪽에 맥.
서두를 거 없자. 석양이 진다.
루시우, 루시우 지금 승자임 뒤에 루시우.
짤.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아니, 이렇게 편안할 수가.
오케이.
나는 자연이다.
<laughs> 아, 이거 보면 안 되지. 아, 나. 와, 라인이다.
와인? 아, 라인.
혹시 라인엔 안 하지.
라인하르트. 리틀로. 그럼 저 승자임 위주로 케어할게요.
냉.
거점.
오른쪽에 윈스턴.
이거면 되게.
우리나 너 방벽 아니야. 겐지 뒤돈다. 겐지 뒤돌아요.
음, 음.
라인 거의 케어 안 돼, 지금.
꼼짝 말라.
아, 겐지한테 물렸다.
디바피.
라인 미쳐버리고, 지려버리고, 오져버리고.
거점 먹어야지.
응.
라인 미쳤냐?
뒤에 겐지 필.
어떻게 하는 거야?
겐지.
어디 어디?
뒤에 겐지.
야, 야!
나이스.
아, 형이, 형이구나. <laughs> 아, 개꿀 잡혔네.
후엔 그쪽으로 디바 가요. 조심.
힐 밴.
이 첸, 첸이, 첸, 첸, 아자, 아자!
아, 거기 딜을 못.
아이, 못 잡았어, 씨. 아이.
뒤에 겐지 와, 뒤에 겐지 와, 뒤에 겐지 와.
겐지.
자, 다시 해볼까?
뭐야, 나 뭐 맞은 거야 지금. 아이 미쳤네.
아, 딜각이, 나 딜을, <laughs> 딜을 할 수가 없네.
라인 힐 밴.
앞에서, <laughs> 앞에서 다 잡으니까.
뒤로 빼야 돼.
<laughs> 형 여기 여기 있다.
호빵 있어.
<laughs> 녹화 잡혔다 형.
뒤, 뒤로 빼, 뒤로 빼. 귀 호빵 있어. 힐 안 돼. 뒤에 겐지 있다. 메르시.
<laughs> 맥크리하고 나오고 여기서
오
형
뭐 하는 거야.
깜짝이야.
저 우리 할 게 없어.
안녕.
지키겠어요.
짤.
나이스.
뭐 있어?
위도우 나왔다, 저기도.
오, 존나 아파.
왼쪽에 솔저 간다.
용검 있음.
할 게 없네.
새 사람이 된 기분이군.
나 화강 날려.
조종하는 거 봐. 왼쪽에 다. 아, 뽕검, 씨.
아이.
아이고, 아, 숨은 천사를 못 탔어.
오, 나 피일 남았는데.
숨 돌리기, 숨 돌리기, 숨 돌리기. 그렇지. 아니, 아니, 형님이 하지 말고.
라마즈.
라마즈.
아, 숨 돌리, 호구한테 숨 돌리기 하랬는데.
나.
이런 거 좀 안 밟지?
얘네 뭐야?
<laughs> 여기 있다. 야, 나, 나한테, 나한테 있어, 나한테.
뭐지?
못 빼 나한테 온다 이 새끼. 하지만 <laughs>
짝 말라고.
아나필?
알아! 인체 잡아라! 인체 잡아, 인체 잡아!
이제 잡았어.
없는데.
아, 왜 에임?
나 불붙었어.
쟤 미친 거 아니야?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나이스.
아, 졸라 웃기네. <laughs>
와, 완전, 완전 묻어갔다, 이번 판.
<laughs>
라인 팟지 나오겠다.
어.
뭐, 뭐.
사기 아니야?
서걱서걱 소리 봐.
아, 무서워라.
아, 이런 게 또, 아이씨.
와, 갈고리.
아, 제일 못한 게 또, 아, 짜증나, 씨.
<laughs>
아, 진짜.
아, 저기 싸웠나 본데?
그런가 봐.
강퇴시킬 정도면.